안녕하세요. 어, 저희 탐나는 레이 회원분들이 오셨는데 경기도 부천에서 오늘 선거를 사전 투표하시고 오늘 이제 쉬는 날이라서 저 부천에서 오셨거든요. 지금 신차 나온 지 지금 한 육백 킬로미터 주행하셨는데, 어, 저희 거 지금 장착하고 지금 시운전 중에 있어요. 흡기 장착하시고 배기 장착하시고 지금 시운전 중인데 한번 차주분의 한번 솔직한 얘기 들어보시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저희가 지금 장착하시고 지금 시운전 중이잖아요.
예.
지금 딱 장착하고 시운전 하자마자 어떤 부분이 변화됐나요?
이 변화가 많은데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나 모르겠네.
예, 우선 뭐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 엑셀 반응 어떠세요?
<laughs> 예, 좋아요. 부드럽고, 이게 꿀렁거리는 것도 없고,
예. 예. 그리고 엑셀을 밟았다 뛰었다 그럴 때도, 예.
떼었다 놔도 그냥 부드럽게 나가는 거?
예, 탄력 주행도 좀 늘어났죠, 그죠?
예, 탄력도 늘어나고, 속도감도 좀 붙은 것 같아요.
예, 예. 예. <laughs> 그저보다. 그래서 보면 이렇게 친구분들하고 술 한잔 드시다가 우연찮게 저희 거 그걸 보시고, 아, 오늘 가자 해서 우리 친구들도 같이 이제 오고 계신데, 가서 이렇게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이게 플라시보다 그런 마-, 말도 막 있잖아요, 그죠?
그죠?
직접 가서 해보시니까 어떠세요?
그, 더 나은 것 같아요. 들어오고, 이거 보는 거하고, 예, 내가 직접 이걸 운행하니까 더 느끼는 것 같아요.
예, 이거, 이건, 예, 해보시니까, 예. 확실히 다 다르죠, 그죠?
예,
아, 그래서, 이게 사장님 같은 이게, 이게 특히 알피엠이라든가, 그리고 탄력 주행이 확실히 느껴지죠, 맞죠, 그죠?
예, 느껴져요. 더 부드러우니까 이게 꿀, 꿀럭거리는 것도 그렇고, 예, 부드럽게 나가고,
아, 예, 차 좀 부드럽게 나죠, 그죠? 경차 같은 느낌이 안 들죠, 맞죠, 그죠? 예.
아직까진 그래요.
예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뭐, 이렇게 다 보시고, 이렇게, 어, 저, 전일, 전일 저녁에 이제 딱 보시다가 우연치 않게 저 보시고 바로 예약해 주셨는데, 오늘 또 저 친구분들도 같이 오시고, 그래가지고, 그래서 보면 이게, 요런, 그, 요런 퉁에 대해서 뭐 사람들이 좀 약간 이제 의심이 많지 않습니까, 그죠?
예, 예.
그죠?
아무래도 맞죠. 저 같은 경우도 그랬으니까 이게 안 되면, 그, 동그란 게 이게 뭔데, 이렇게 하는 게,
예, 예, 예. 예. 그래서 사장님이 이제 장착하시면서까지도 이게 도대체 어떤 효과지 막 그런 얘기 했잖아요, 그죠?
예, 예, 그, 예,
예, 그러니까 딱 장착해보시고, 아, 유튜브에 나온 분들이 왜 그런 얘기를 하시나 해보니까 이제 이해되시나요?
예, 이해가 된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그러세요?
예, 지금 뭐 일단은 뭐, 속도가 그 정도하고 또 틀린 이게 뭐, 예, 부드러워요.
예, 좀 부드럽게 잘 나가죠, 그죠?
확실히.
그리고 지금 부천에서도 여기까지 내려올 때 대략 한, 한 칠십, 팔십 킬로미터 주행했잖아요, 그죠?
예, 팔십, 예, 팔십 킬로미터 안 돼요.
예, 예, 예. 그래서 지금 거기 내려올 때, 지금 내려올 때 연비가 한, 한 십칠 킬로미터 나왔댔잖아요, 그죠?
예, 십칠 점 육 정도 나왔어요.
지금 보시면 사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연비 얼마나 주죠?
십육 점 일 나왔어요.
<laughs> 그러니까 사 킬로미터 주행, 그죠?
예.
그러니까 왜 그러면 엑셀 더 밟아도 되고, 또 탄력이 늘어나니까 단조로 연비가 좋아지는 거거든요. 예, 그리고 이거는 좀 주행하시면서 길들이기 해야 되는데, 뭐 잘 나간다 또 밟으면 뭐 비싸겠지만, 요런 탄력 주행을 잘 이용하시면 연비 도움이 되거든요.
아, 예.
예, 그래서 오늘 이렇게 먼 길 오셨는데, 어, 도움돼서 고맙습니다.
아, 예. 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안녕하세요, 에코퉁입니다. 아, 오늘 탐나는레이 회원분이 오셨는데 지금 차 나오신 지 지금 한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저희 거 지금 지인분 소개로 오셨는데 흡기 배기 장착했어요. 어, 차주분의 한번 솔직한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죠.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예, 지금 레이 거 저희, 저희가 지금 신형 지금 신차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저희 거 지금 흡기 배기 장착했잖아요.
예, 네, 예,
지금 한 장착하고 시운전 중인데 한 오 분 됐잖아요.
네, 예.
지금 어떠세요? 사장님 솔직한 얘기 한번 들어, 얘기해 주시죠.
어, 차가 상당히 부드러워지고 힘이고 뭐, 아, 경차같이 느껴지지가 않았어.
아, 그래서 차 어때, 잘 나가세요?
예, 예, 잘 나와요.
아, 보면 사장님, 사장님도 이제 뭐, 그 직업이 이제 화물차 운전하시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이제 뭐 나중에 만족하시면 화물차도 해볼 생각 의향이 있는데 우선 이런 제품에서 좀 약간 좀, 아, 그거 과연 효과 있을까라는 그 반신반의 하잖아요. 와서 좀 해보시면 어떠세요?
아, 지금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, 제가. 예, 예, 생각보다, 아, 예, 좋아요.
아, 그러세요? 예, 지-, 직접 몰아보시고 어떠세요?
그, 그, good이죠.
아, 그래요? 아, 고맙습니다.
예.
그럼 약간 뭐 플라시보다 그런 얘기 있는데 사장님 딱 이게 플라시보로 느껴지세요?
아, 아니요, 전혀.
플라시보 아니시죠, 그죠?
<laughs> 예, 예.
아, 그리고 오늘 이렇게 오셨는데, 어, 장착하는 시운전 해봐서 도움돼서 다행입니다.
아, 예, 지금 경험해보니까 너무 좋네요.
아, 예, 인터뷰 고맙습니다.
예, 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